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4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4월 모의고사죠. 고3 4월 모의고사 생명과학 1 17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4월 모의고사의 생명과학 1에서 이제 가장 어려웠던 문제로 꼽으면 이제 19번 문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이제 17번 문제가 조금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일단 둘 다 가계도 문제입니다. 가계도 문제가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경우가 두 개, 한 시험지에 두 개 나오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이렇게 그렇게 많진 않죠. 보통 한 문제 나오는데 이렇게 요번엔 두 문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죠. 뭐 종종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리고 19번 문제는 이제 순수한 가계도 문제가 아니라 복대림유전도 들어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염색체 비분리까지 들어가는 그런 이제 좀 복합적인 문제라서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고요. 이 17번 문제가 좀 더 정통적인 가계도 문제, 그렇죠? 딱 가계도 보고 이렇게 뭐 유전형질 추론하는 그런 이제 정통적인 가계도 문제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가와 나에 대한 자료고요. 그렇죠? 문제를 읽어보시면은 가와 나에 대한 자료고, 가가 대립유전자 large R과 small r에 의해 이렇게 대문자 소문자로 나타나면은 뭐 우열관계 딱 분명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나는 대립유전자 large T와 small t에 의해 이렇게 우열관계 분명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요게 우성형질이 간지, 열성형질이 간지, 우성형질 간지, 열성형질 간지, 또 나도 마찬가지. 어떤 게 그 우열관계를 알아내야 되는 거죠. 자, 보통 이제 가계도 문제를 푸는 순서가 첫 번째로 우열관계를 알아내고 두 번째로 이제 반성유전 여부를 알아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두 번째 조건에 보시면은 이 가와 나의 유전자는 모두 X염색체에 있다. 이제 그러니까 한 염색체에 있으니까 연관된 거죠. 연관이라고 하는 게 이제 같은 염색체에 있을 때 유전자 같이 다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연관된 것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반성유전이라는 걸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바로 이제 말을 해줬잖아요. X염색체에 있다는 거 반성유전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반성유전인지 여부는 이제 뭐 그렇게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이제 나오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자, 일단 이제 이렇게 가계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가계도 보고 이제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우열관계만 딱 알아내주면은 이제 좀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 같은데, 근데 가계도에서 우열관계를 가장 쉽게 나타낼 수 있는 게, 알 수 있는 게, 바로 알 수 있는 게, 부모한테 없던 형질이 자식한테 나타나면 그게 열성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부모한테 그 딱 둘 다, 부모가 둘 다 이제 어떤 형질이 없거나 둘 다 있거나 이런 경우가 지금 없어요. 자, 근데 이게 반성유전이잖아요. 반성유전인데, 자, 아들이 지금 이렇게 나가 발현됐다 이거죠. 그렇죠? 여기 나가 발현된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가가 발현됐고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 아들은 엄마한테서만 X염색체를 받아요. 그쵸? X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니까. 근데 지금 엄마가 나가 발현 안 됐는데 아들이 나가 발현됐죠. 그쵸? 엄마가 나가 발현 안 됐는데 아들이 나가 발현이 되려면 아들은 X염색체를 아빠는 얘한테 영향 못 준다 이거예요. 그쵸? 아빠는 이제 아들한테 X염색체를 안 주니까 Y염색체를 주니까 영향 못 준 거고 엄마한테서 받은 거죠. 근데 엄마가 나가 발현이 안 됐다는 거는 뭐예요? 아하, 이 나가 바로 열성 유전자다. 바로 이 나가 열성이다. 왜냐? 왜냐? 엄마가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열성 유전자를 숨기고 있다가 아들한테 X염색체를 물려주면서 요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이 Y염색체를 하나 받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들한테 나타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나가 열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에 이어서 여기 이제 아들이 이제 또 나가 발현이 됐잖아요. 아들은 이제 엄마한테서 X염색체를 받는데, 그러면은 이제 나 유전자가 이쪽 집안에 있잖아요. 그쵸? 아, 그러니까 이쪽이 엄마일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B가 엄마고, 일단 B가 엄마고, 엄마는 이제 여자는 동그랗게, 여성은 동그랗게 가계도에서 남성은 이제 네모나게 이렇게 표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B가 엄마고 A가 아빠다. 지금 요 문제가 좀 어려운 게 정통적인 뭐 그 가계도 문제라고는 했지만은 좀 이 문제가, 그리고 문제가 어려운 까다로운 게, 정통적인 가계도 문제에다가 반성유전인 걸 바로 알려줬어요. 그쵸? 그래서 쉽기만 하다 이게 아니라 문제는 여기 뭐냐면 이 가계도에, 그쵸? 이 A와 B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지금 안 나와요. 그쵸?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안 나와. 이 형질만 안 나오면 모르겠는데 누가 엄마고 누가 아빠인지도 안 나와요. 그쵸? 그것도 알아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시험 문제에 출제하는 용어로 이제 구멍을 뚫어놓는다 이런데 이제 가계도 중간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놓으니까 참 어려워지죠. 거기다 두 사람이나 뚫려 있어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엄마 누가 엄마인지 아빠인지 알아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저는 여기 봤을 때 여기 6번이 아마 처음에 축제나 그런 요 나 유전자가 요쪽 집안에서 왔을 거니까 아들은 X염색체 여기 엄마한테서밖에 못 받으니까, 그쵸? 엄마한테서 받으려면은 여기 B가 엄마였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마지막 힌트가 2와 7, 2하고 7, 요 할머니하고 손녀네요. 그쵸? 할머니하고 손녀인데 2와 7이 가의 유전자형이 모두 동형접합이다. 그쵸? 동형접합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이제 부부가 뭐 둘 다 동형접합이다 그러면 부부가 뭐 이렇게 부부가 뭐 여기 둘 다 이제 어떤 하나의 유전자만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했을 때 이런 경우 이제 반성유전을 나타내는 힌트거든요. 나중에 왜 이게 반성유전을 나타내는 힌트인지는 나중에 알아보시고.
이렇게. 근데 이제 부부가 아니니까 2하고 7은 이제 할머니랑 손녀니까 부부가 아니니까 둘 다 이제 동형접합이다라고 하는 건데, 또 이제 둘 다 여성이니까 이제 X염색체를 두 개 가지니까 어떻게 가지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가는 우성인지 열성인지 모르니까 지금 뭐 섣불리 이제 정할 수 없고, 일단은 여기 이제 이쪽 아빠잖아요. 아빠면은 지금 아빠가 되겠는데, 이제 가 유전자를, 그쵸? 이렇게 받은데 이제 가 유전자, 동형접합이라고 그랬으니까 가 유전자를 아빠한테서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아빠한테서 받았을 건데, 그럼 아빠가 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쵸? 아빠가 어떤 large R인지 small R인지 모르지만 가 유전자를 이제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가 유전자를 여기는 아빠는 남자니까 이제 가 유전자를 엄마한테서밖에 못 물려받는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엄마가 가가 발현이 안 됐어요. 이 아들한테 가 유전자를 물려줘야 되는데 가가 발현이 안 됐다는 거는, 이제 가 유전자를 숨기고 있다는 얘기죠. 가 유전자를 이렇게 숨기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러면은 어때요? 요 조건에 모순이 되죠? 2와 7의 가 유전자형은 모두 동형접합이다. 그럼 동형접합이 아닌 게 되잖아, 그쵸? 가 유전자를 숨기고 있어야 되잖아. 요쪽이 아빠면은. 요쪽이 아빠고 요쪽이 엄마라 그러면. 그래서 요쪽을 이 B를 엄마라고 했을 때 그 세 번째 요거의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 엄마가 아니, A, B가 엄마가 아니라, B가 엄마가 아니라 A가 엄마가 아마 돼야 될 것 같습니다. A가 엄마. 자, A가 엄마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A가 엄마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A가 엄마가 되면은 아빠한테서도 이제 가유전자를 물려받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엄마한테서 이제 가를 이렇게 아빠의 가유전자가 이렇게 그러니까 엄마는 X염체를 아빠한테서도 물려받으니까 아빠의 가유전자가 이렇게 여기 손녀까지 전달이 되는 게 가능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 1번, 2번 요쪽이 이제 외갓집이 된다. 외갓집이 된다라고 하는 거 되겠죠. 그래서 이쪽이 이렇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요쪽이 이제 가 유전자를 이렇게 물려주고, 가 유전자를 물려주고, 가 유전자를 물려주는데 여기 가가 이렇게 그러면 가 유전자를 아빠도 이제 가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딸이 그 가 유전자를 동형접합으로 왔으니까 아빠가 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 이 가 유전자는 엄마한테도, 이쪽 엄마한테도 왔겠죠. 엄마한테도 왔겠죠. 그렇죠? 근데 엄마가 지금 가가 발현이 안 됐죠. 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가가 발현이 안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가도 열성이어야만 가능한 거죠. 그렇죠? 요게 가 유전자다 이거야. 가도 열성이다. 그러니까 가랑 나랑 둘 다 열성 반성 유전이다. 열성 유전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그렇다면 2와 7이 가유전자에 모두 동형접합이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2와 7은 이제 파란색으로 할까요? R은. 자, 요게 이제 엄마는 우성 유전자, 요게 손녀는, 할머니는 우성 유전자, 손녀는 이제 열성 유전자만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봤을 때, 자, 여기 이제 우성인지 열성인지 나타냈으니까 요걸 이제 보시면 요 기역, 니은, 디귿을 맞추면 되죠. 그렇죠? 자, 가는 우성형질이다. 가는 우성형질 아니죠. 가는 열성형질이죠. 이거 틀렸습니다. 그렇죠? 자, A는 여자이다. A는 여자 맞죠? A가 이제 엄마여야 되죠. 그래야 모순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야 이제 요 조건에 모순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디귿. 자, B에게서 가와 나 중 가만 발현됐다. 자, B의 유전자형을 알아내야 되죠. 이제 모든 유전자형을 알아낼 필요 없이 요 B의 유전자형만 알아내면 딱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행히 이제 가계도 문제인데 확률, 뭐 이렇게 동생이 태어났을 때 뭐 확률 요런 문제가 또 안 나와서 조금 이제 수월하네요. 그렇죠? 자, 여기 알아내려면은 지금 여기 이제 여기 그 T에 관해서는 그냥 남자는 이렇게 이렇게 T라고 이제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자, 이렇게 T가 되고, 자, 엄마한테서 이제 T를 받았으니까 large T인지 small T인지 이렇게 뭐 어쨌든 뭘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자, T하고 Y를 받았겠죠. 그렇죠? 아빠한테서 이제 Y 염색체를 받았을 겁니다. 아빠한테서 Y 유전자를 받았고, 자, 엄마한테서 이제 T 유전자를 받았는데, 자, 그런데 자, 얘가 이제 요 아빠가 이제 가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small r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small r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얘는 이제 그 5번 남자에게서 그 가가 발현이 안 됐잖아요. 이 5번 남자는 이제 R 그 유전자와 R 유전자와 T 유전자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X염색체가 X염색체에 있으니까 그 가 유전자, 나 유전자, 그러니까 R 유전자, T 유전자 모두 같은 X염색체에 있으니까 둘이 같이 붙어 다녀야 되거든요. 이 연관돼 있다 그러거든요. 같이 붙어 다녀야 됩니다. 그러니까 small t하고 large R하고 붙어 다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small t하고 large R하고 붙어 다니니까 요거 요 small r이 엄마한테서 왔을 텐데, small r이 엄마한테서 왔을 텐데 small r하고 large T하고 붙어 다니는 걸 붙어 다녀야만 됩니다. small r하고 large T하고 붙어야만 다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자, 요 B 앞 B는 B 남성은 그 가유전자, small r 가유전자랑 나 유전자, 나에 관한 유전자는 정상 유전자 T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large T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와 나 중 가만 발현됐다. 요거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집안에는 이제 지금 나가 있는데, 나가 이제 보이는데 지금 우리 예상과는 달리 B한테는 이제 가와 나 중 나는 발현이 안 되고 가만 발현이 됐다. 요게 이제 좀 신기하네요. 그래서 기역은 그 참이 아니고 니은하고 디귿이 이제 정답 답이라서 맞는 거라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